대부분은 기존의 보험이 있는데도 중복 가입한 경우가 많습니다. 상담하다 보면 계속 불안감을 조성해서 공포 마케팅식으로 영업을 하다 보니까 기존의 보험이 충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가입시키고 또 가입시키고 해서 보험이 너무 많아서 도대체 내가 이제는 뭘 가입했는지 보험료가 얼마나 나가는지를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실제 사례인데 30대 초반 여성분이시고 지금까지 30대임에도 불구하고 보험을 총 49개를 가입하셨는데 49개요. 그 중에 34개는 이미 해지하고 현재 남은 것만 15개. 그동안 계속 가입했다가 해지하고 가입했다가 해지하고 이걸 반복하면서 돈만 낭비하고 계셨어요. 지금 유지하고 있는 보험들도 살펴보면 몇 가지 뭐 필요한 보험도 있지만 여기 보시면 종합보험이 들어있는데 또 종합보험, 종합보험, 종합보험 안에 암보험도 들어있어요. 근데 또 가입한 겁니다. 종합보험, 종합보험, 종합보험 이렇게 한 개만 있어도 되는 종합보험을 거의 10개 가까이 가입을 했어요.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뭐 월급 타면 외계인이 내 월급을 빼간다고들 뭐 농담치고 말들 하시는데 그 외계인 중에 하나가 이 보험료예요. 그렇다고 보험이 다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. 단지 치료받는데 부족함이 없을 정도만 가입하시면 된단 말입니다. 그러니까 주변에서 뭐 이거 꼭 가입해야 돼, 아니 뭐 이번 달까지는 꼭 가입해야 돼, 뭐 이거 없으면 큰일 나 등등 이런 공포 마케팅, 뭐 절판 마케팅에 속아서 가입하시면 평생 가입, 해지, 가입, 해지를 반복하다가 돈만 날릴 확률이 높으니까 보험은 내가 낼 수 있는 부담 없는 선에서 중요 진단비 위주로 가입을 하세요. 물론 이렇게 많이 가입했다가 보험을 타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확률적으로는요 너무 작습니다. 극소수에 보상받기 전에 해지하는 경우가 100배는 더 많습니다.